네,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오늘 또 난초, 자, 여러분들 왔습니다. 1번 난초는, 자, 아가씨. 세 촉짜리입니다. 명색이. 아가씨 세 촉짜리에, 자, 그 다음에 난초는 무상구. 중투로 지금 바로 틀라고 저 폼 잡고 있습니다. 중합으로 딱, 모촉에도 호성이 다 끌려 있습니다. 자, 무상궁예. 자, 그 다음에 영롱. 복색화에 복륜 복색화 영롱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난초는 입변. 가로이 호성 앰프로 반생기가 아주 많습니다. 이거 봐보세요. 이 부분. 신화가 반생기가 아주 많아요. 자, 입변발이. 그 다음에는 황중투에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황중투, 그나마. 자, 그 다음에는 녹중투에 녹중투. 이것도 변이 잘생겼습니다. 녹중투. 자, 지화자. 복륜소씨 지화자에, 자, 명황소, 황화소씨 명황소입니다. 서성은 많이, 황화같이 피겠네, 봐봐라. 이 자체가 서입니다, 서. 자, 입변 중투에 변이 아주 좋고 색감도 죽입니다. 이 장래성이 아주 촉망되네. 봐보세요. 아, 요 덩이 약간 상처 입었네. 아니면 고가로 나갈 난초인데. 자, 황중투, 입변 황중투에 다 상처 뽑네. 삼반중투, 삼반중투 두 가부, 삼반 한 가부. 자, 세총예 세 가부. 자, 98,000원 측정했죠. 또 난초뿌리 또 설명할 때 설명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예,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또 뿌리 설명해 드리니, 자, 저 잘못 없이 1번 아가씨. 자, 이쁩니다. 아가씨 그 자체로 이쁘죠. 뿌리는 다 생장 좀 살아있고 건강합니다. 아가씨. 세 촉짜리입니다. 세 촉짜리 명색이. 자, 종자하십시오. 자, 뿌리 건강후에 세 촉짜리 10cm 나오고 0.7. 가격은 65만원 측정했습니다. 65만원예. 자, 아가씨. 종자하십시오. 종자부 65만원 측정했습니다. 자, 아가씨. 뿌리 건강하죠? 자, 그 다음에 난초는 무상구. 중투입니다. 무상구. 호중투.
자, 이제 계속 발전되어 가고 있네. 모측에도 호도도 걸려 있습니다. 봐보세요. 요 선이 걸려 있잖아요. 다 뜯어보면 다들 걸려 있습니다. 뿌리는 요렇고, 요 신화는 잘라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갖고 와서 자르십시오. 자, 요거는 잘라야 될 것 같고, 요거 좀 더 커야 되고, 신화 더 붙어 있습니다. 뿌리는 건강하고, 바로 뿌리는 건강합니다. 무상고 10cm나 0.8. 가격이 28만원 책정있죠. 28만원. 자, 그 다음에 난초는 영농 복륜복색화에, 자, 아주 건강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 뿌리는 까만 건 다 하나의 사이즈야. 뿌리 생활 다 살아있습니다. 살아나고 있네. 봐. 신뿌리 싹 내려오고 있지. 자, 복륜복색화 영농입니다. 영농, 영농. 다섯 촉 15cm나 0.8. 가격이 13만원 책정 13만원에. 영농입니다. 영농. 종자하십시오. 종자. 복륜복색화. 자, 그 다음에는 산채 입변입니다. 입변. 여러분 뭐 가로 여기 호손 비슷하게 반성호가 아주 많이 끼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보면 그래서 보입니다. 이거는 반성이 아주 요 발전 많이 할 것 같네. 뿌리는 건강하고예. 자, 뿌리 건강하죠. 요 반성호가 많이 끼가 있습니다. 보면 가로. 자, 보면 저 안쪽으로 봐보세요. 반성호가 많이 끼 있습니다. 자, 두 척의 신화 뿌리 놓고. 자, 산채 보면 산채해서 계속 분청하게 키우고 있는 난초이기 때문에. 자, 입변, 산채 입변 두 척의 신화 18cm, 10cm 나오고, 넓이 0.8, 가격이 17만 5천원, 진짜 7만 5천원에. 자, 정답 7만 5천원. 반성이 아주 많이 끼입니다. 보면 받아보시면 가로 좀 보십시오. 신화를 유의 살펴보시면 반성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아, 요거는 발전이 많이 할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그 다음에 난초는 중투에 중투. One, two. 하나, 둘, 세 촉. 중투, 황중투에, 자, 항으로 가고 있네. 자, 뿌리는 건강하고예. 자, 뿌리는 건강하죠. 세 촉짜리.
밸브 중간에는 밸브 비슷한 게 하나 있습니다. 모쪽에 약간 탄화가 좀 있습니다요. 점이 하나씩 있지요. 크게 많이 있는 건 아니고. 자, 뿌리는 건강합니다. 중투 세 촉짜리 13cm는 0.9. 가격가 18만원씩 18만원에. 자, 이거 종자입쇼. 뿌리도 건강하고 18만원씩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난초는 녹중투에 녹중투. 색깔만 죽입니까? 녹이 뭐 꽉. 종자성이 좋아 보입니다. 뿌리는 이렇게 건강하지요. 신화뿌리 다 내려있습니다. 자, 녹중투도 변이 잘생겼어요. 색감도 좋고 변도 좋고. 종자십시오. 자, 녹중투 두 촉짜리 14cm 0.9. 가격가 18만원, 직접 18만원예. 아, 색감 보세요. 녹중투, 확실한 녹중투입니다. 자, 18만원 적혀있죠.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지화자입니다. 복륜속심 지화자. 5촉짜리. 19cm랑 0.9. 가격은 10만원 적혀 10만원예. 자, 아주 건강합니다. 한 촉, 두 촉, 세, 다섯 촉. 뿌리는 건강하지요. 까만 거 타나 현상이지요. 자, 지화자. 꽃 한번 보십시오. 자, 지화자 다섯 촉 19cm 0.9. 가격은 10만원 적혀 10만원. 정자입시 10만원. 지화자입니다. 복륜소심 지화자예. 그 다음에는 명황소. 황화소심예. 자, 섭니다. 이 자체서. 뿌리를 상당히 잘 키웠네, 소장님께서. 자, 명황소. 세 촉짜리. 19cm 나오고 0.8. 가격가 5만원 책정했습니다. 5만원. 황화소심. 참, 똥값이네, 진짜. 산에서 황화캐도 뭐 기분이 좋은데, 소심. 아, 세 촉짜리 5만원이 뭐고. 참, 기가 찬다, 기가 차. 옛날에 황화막 해도 뒤로 자빠질 끼인데, 소심인데, 5만원이도 5만원. 참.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변이 아주 잘생긴 황으로 가고 있는 중투가 아주 종자성이 우수한 겁니다, 이거는. 받아보시면 아주 변도 잘생겼고, 뿌리도 건강하고 봐보세요. 이거는 종자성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벌써 극황으로. 중합으로 말이죠.
덩이 약간 데미지 입었습니다. 고가로 나가는 난초인데 그래서 저렴이 내겠습니다. 자, 황중투 두 촉짜리 18cm, 1cm까지. 가격은 48만원 책정했죠. 자, 이게 진짜 멋진 종자같네. 뿌리도 건강히 상당히 좋습니다. 황중투 이런 거는 진짜 작품 만들어 놓으면 전시에 대가 나가도 아무 끄리낌 없는 그런 난초입니다. 봐보세요. 변도 잘 생고 끝으로 아무갖고 막 멋집니다. 이거 받아보면 우라마 이런 거는 대만 종자입쇼. 진짜 멋진 종자입니다. 48만 책정했죠. 그러고 따끈따끈한 산채품 들어갔습니다. 산채품 삼반중투, 삼반중투, 삼반중투입니다. 뿌리는 건강하고 생강근 달려있습니다. 생강근 달려있고 또 이것도 삼반중투에 삼반중투 두 가부 뿌리는 건강 생강근 달려있죠. 자, 생강근 달려있고 두 가부. 그리고 삼반지 삼반도 잘 묻습니다. 요거는 덤으로 한번 산채품 세 가부, 삼반중투 두 가부, 삼반 한 개. 가격은 98,000원 책정했어요. 98,000원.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렸고요. 오늘은 종자모, 요거는 서반성이 아주 많이 뛰신다 그래. 호성 비슷하게 반을 맞췄고 끝으로 다 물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자, 입변발이 황중투, 영농, 복륜복색화에, 자, 무쌍국 중투. 자, 아가씨의, 자, 종자모. 자, 서반중투, 지화자, 명왕소, 입변중투에 입변 극항중투입니다. 변이 아주 잘생겼고, 이거는 종자성이 아주 우수한 겁니다. 고가로 날 난초입니다. 자, 산채품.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뿌리 다 설명해 드렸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